안녕하세요, MIRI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뽀용뽀용한 청순여리 데일리 메이크업을 준비해 봤는데요. 피부 표현과 생기에 집중한 부담 없이 하기 좋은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볼게요. 먼저 매드피치의 쿠션을 발라줄게요. 매드피치의 쿠션은 글로우 쿠션 2가지, 매트 쿠션 2가지, 그리고 톤업 쿠션 이렇게 총 5가지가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좋아해서 매드피치의 글레이즈드 글로우 쿠션으로 발라줄게요. 도넛이 연상되는 둥근 외형의 디자인인데 한 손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바르는 순간 수분감 가득한 glazed 시럽 포뮬러가 윤광을 바로 주는데요. 저처럼 마치 내 피부가 원래 좋은 것처럼 자연스럽고 환한 피부를 연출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글레이즈드 글로우 쿠션 추천드릴게요. 보시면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데 바른 쪽이 텁텁해 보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윤광이 흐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나머지 쪽도 발라줄게요. 이 제품을 바르고 출근을 했는데 정말 내 피부처럼 편안하고 오랜 시간 수정 화장 없이 유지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쿠션 하나로 예쁘고 광나는 피부를 연출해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의 직업템인 키스미의 아이브로우 섀도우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저는 눈썹을 굉장히 연하게 연출하는 걸 좋아해서 옅은 색의 아이브로우 섀도우로 빈 곳만 채워줍니다. 그 다음에는 코랄헤이즈의 무드 블렌딩 섀도우 팔레트 2번으로 눈두덩이에 베이지색을 입혀줍니다. 약간의 핑크기가 도는 베이지 컬러로 마무리해줍니다. 오늘 저는 피부 표현에 집중한 메이크업을 할 거라서 눈의 메이크업은 최소한으로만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투쿠포스쿨의 프로타주 펜슬 09번 컬러로 애교살을 도톰하게 연출해줍니다. 저는 눈 사이가 먼 편이어서 눈 앞머리까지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저의 또 다른 직업템 마카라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올려줍니다. 그 다음 에스쁘아의 톤 페어링 하이라이터로 코끝을 올려주고요. 투쿠포스쿨의 컨투어 스틱 1호로 코끝을 얄쌍하게 연출해줍니다. 그 다음 허니쉬의 플룻 글로이 틴트 04번 컬러로 입술에 혈색을 줍니다. 그리고 오늘 메이크업의 마무리로 블러셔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사용해줄 제품은 매드피치의 무드 믹스 크림 블러셔입니다. 평소에도 저는 크림, 젤리 제형의 블러셔를 좋아했는데 이 제품은 그런 제형의 제품 중에서도 유독 주름끼임이 없고 쉽게 펴발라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기존의 8가지 컬러도 하나하나 너무 예뻤는데 이번에 조금 더 뽀용한 느낌이 느껴지는 쿨 톤 블러셔 3가지가 더 출시됐더라고요.
세 가지 컬러 모두 흰기가 조금 느껴져서 발랐을 때 톤 자체가 환해지고 분위기가 청순하게 연출되더라고요. 새로 나온 컬러는 라일락 Flush, Blossom Flush, Apricot Flush인데 저는 봄날의 벚꽃처럼 여리한 느낌이 느껴지는 Blossom Flush로 컬러를 발라줄게요. 저처럼 자연스럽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연출하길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흰기가 살짝 있는 블러셔 컬러를 사용하시면 더 쉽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크림버터 제형으로 피부에 올렸을 때 텍스처가 마르지 않고 편안하게 밀착되더라고요. 저처럼 자연스럽게 혈색을 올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용하시면 너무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청순하고 여리한 무드가 느껴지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매드피치의 제품으로 쉽고 예쁘게 메이크업 연출해보세요.